위치추적 전자장치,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하다가 이틀 만에 경찰에 자수한 오십 대 성범죄 전과자가 도주 전후로 여성 두 명을 살해한 것으로 밝혀졌다. 이십구일 경찰 등에 따르면 성범죄 전과자 A씨, 오십육, 남는 이날 오전 여덟 시쯤 서울 송파경찰서에 자수했고, 이후 여성 두 명을 살해했다고 경찰에 진술했다. 특수강제추행 혐의로 징역을 살다가 지난 오월 전자발찌를 부착하고 출소한 A씨는 이십칠일 오후 서울 송파구 신천동의 한 거리에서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했다. 렌터카를 타고 서울역까지 이동한 A씨는 차를 버리고 도주했으며, 전자발찌는 지하철 팔 호선 몽촌토성역 인근에 버린 것으로 조사됐다. 경찰에 따르면 A씨는 도주 전 여성 한 명을 살해하고 도주 과정에서 또다시 여성 한 명을 살해했다. 경찰은 여성의 시신 일부를 차량에서 또 다른 여성의 시신은 A씨의 자택에서 발견했다. 각각 사십 대와 오십 대인 피해 여성들은 강 씨와 안면이 있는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다. 특히 A씨는 총 십사 회 처벌 전력이 있는 전과자라는 사실도 드러났다. A씨는 만 십칠 세 때 특수절도 혐의로 처음 징역형을 받은 후 강도강간, 절도 등으로 처벌을 받았다. 구치소, 교도소 등에서 실형을 산 전력도 팔 회에 달했다. 경찰은 A씨에게 살인과 전자발찌 훼손 혐의 등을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이다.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점 컴.